폰소님의 매력은 뭘까요?
매력은 복잡하네요. <laughs> I love myself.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백제 액세서리 만듭시다. 제가 여기에서 이런 민속적인 액세서리 가장 마음에 드니까 오늘 수업에서 비슷하게 액세서리 만들 거예요. 근데 오늘 백제 그리고 스페인 전통적인 액세서리 만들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합시다. 여기에서 그 액세서리 재료 보면 백제 전통 옷 있고 꽃 액세서리도 있고 귀걸이 링 사용할 겁니다. 먼저 귀걸이 꺼내서 여기에서 연결 조금 잘 안 되니까 타이트하게 해야 돼요. 그 후에 금색가루로 메탈 실 연결하려고 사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벤지로 잡고 많이 하면 약간 실 개어지고 그 후에 백제 전통 옷 연결합시다. 다시 실 조금 사용하고 이렇게 하고 아까 꽃처럼 끝났습니다. 이제 백제 스페인 전통 액세서리 다 만들었어요. 지금 볼 수 있으면 귀걸이 이렇게 됐고 목걸이 이렇게 됐어요. 사실은 이런 디자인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귀걸이로 사용할 수 있는데 그 귀걸이도 목걸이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수업 오면 어떻게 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지 가르쳐 줄게요. 근데 먼저 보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스페인 밍글즈 폰소입니다. Hola a todos, mi nombre es Alfonso y soy de España. I love myself. <laughs>
Love yourself? 그거 가장 중요해요.
스타일 조금 특별해요. 미술적인 사람이니까 생활 다르게 봐요, 다른 사람보다. 저는 한국에서 모델이고 패션 디자인 전공 공부했으니까 요즘도 패션 디자인 활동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스페인에서 제가 한국학 공부했어요. 근데 한국 패션에 대해 약간 전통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앞으로 한국 전통 패션에 대해 집중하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이번에 스페인 전통 그리고 한국 전통 액세서리 디자인 만들었어요. 엄청 간단한데 엄청 백제 스페인 전통 느낌이 있어서 약간 가르치고 싶었어요.
한국 전통 패션에 대해 생각하면 약간 조선시대 디자인만 나와요. 그런데 그 백제나 신라 고구려 엄청 특별해서 그런 거에 대해 약간 액세서리나 그 패션 디자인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특히 백제 디자인은 약간 금이나 옥 그리고 이쁜 색깔 많이 사용하니까 앞으로 그런 디자인도 많이 나오면 좋겠어요. 사실은 백제 전통 액세서리 그리고 스페인 전통 액세서리 특히 색깔 너무 다른데 스페인에서 한국처럼 약간 금 많이 좋아하고 이런 디자인 약간 티알처럼 나오는 디자인 더 많아서 한국 전통 디자인으로 조금 비슷해요. 조금 재밌는 클래스 만들고 싶어요. 문화나 역사적인 클래스이니까 제 생각이나 제 아이디어뿐만 아니고 어느 사람도 약간 아, 백제에 대해 이런 느낌 좋아한다고, 아, 백제에 대해 이런 색깔 이런 재료 좋아해서 우리가 다 아이디어 만들고 다 같이 새로운 액세서리나 그런 것도 만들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액세서리 만들고 싶은 사람 물론 올 수 있으면 좋겠고 디자이너들이나 약간 전통적 액세서리 좋아하는 사람들은 오면 좋겠어요. 우리가 액세서리 만들려고 이제 다 준비했으니까 이 수업에서 몸만 와도 돼요. 많이 오세요. 이번에는 이 디자인 밍글스 수업에서만 할 수 있어서 꼭 오세요. 다른 거에서 이 디자인 찾을 수 없어서 같이 만듭시다. 밍글에서 제작 공개.